샬롬. 오늘도 새벽 말씀 묵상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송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일곱째 이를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으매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십육 장은 요한계시록의 우리 본론에 해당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곱 개로 구성된 세 종류의 심판, 즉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일곱 대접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강도는 어, 이 인 시리즈보다 나팔 심판 시리즈가, 그리고 나팔 심판 시리즈가 시리즈보다 대접 심판 시리즈가 점층적으로 강도가 심해져 갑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바벨론의 멸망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등장까지 이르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심판은 성도에게는 은혜이고 그렇지만 악에게는 종말이라는 이 재앙이라는 이중적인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일곱 번째 인을 떼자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천사가 제단 옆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향을 받고 그 향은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그 후에 천사가 제단의 불을 향로에 담아서 이 땅에 쏟자 우레와 음성과 지진과 번개가 일어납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는 차례대로 나팔을 부는데 그때마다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일곱 나팔 중에 처음 네 개의 나팔은 하늘과 자연에 대한 심판입니다. 우리 앞에 육 장에서 등장하는 일곱 인의 그 처음 네 재앙은 인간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지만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나팔 재앙들은 자연계를 대상으로 우리 한 것입니다. 이 재앙은 땅과 하늘의 삼분의 일만 해치는 이 부분적인 재앙입니다. 첫째 나팔이 울리자 피가 섞인 우박 그리고 불이 나서 땅과 숲, 초목의 삼분의 일을 태웁니다.
둘째 천사의 나팔에는 바다의 삼분의 일이 파괴됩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과 샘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넷째 천사의 나팔에 해와 달, 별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서 어두워집니다. 자, 특별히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잠시 동안 고요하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에서의 이 고요의 시간은 이 앞으로 다가올 심판을 예고하는 이 두려움과 긴장의 시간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요. 또한 동시에 성도들의 기도가 향연과 함께 하나님께 올라가서 전달되는 시간입니다. 그러기에 이 하늘의 침묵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성도가 드리는 기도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시고 관심을 가지고 또 듣고 싶어 하는지를 우리 짐작하게 해줍니다. 네 생물들과 장로들, 그 수많은 천사들의 찬양조차도 잠시 멈춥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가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조용히 해라. 쉬! 내 성도들이, 내 백성들이, 내 자녀들이 기도하지 않느냐? 잠시 조용해라. 하나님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의 시간이 지나고 천사가 제단의 불을 향로에 담아서 땅에 쏟습니다. 그러다 땅에 재앙이 임하는데 이것은 땅에서 고난받은 성도들의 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육 장 십 절에서 우리 순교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이 땅의 성도가 드리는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쉽지 않은 상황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또 질병의 고통, 관계의 아픔, 가정의 문제들, 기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씨름하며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하나님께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상황을 알고 계실까? 하나님이 정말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걸까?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우리 시대와는 비교도 하지 않을 만큼 그런 극심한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빼앗기고 유배되고 계속되는 위험의 경고가 여기저기에서 들려오고 닥쳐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게 되는 질문이 바로 이런 질문이었죠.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실까? 내 상황을 알고 계시는가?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가? 그러나 성경은 성도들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의 기도는 향연이 되어서 하나님의 보좌에 가장 귀한 금향로에 담겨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악과 거짓이, 불의가 이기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종국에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기자가 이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칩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에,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탄식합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를 해보니까, 하나님 앞에 외쳐보니까 어떻게 변합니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바뀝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문제가 없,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창고는 비었고 우리는 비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하박국 기자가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외면하지 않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누가 기도 응답을 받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서 하늘에 고요를 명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또한 기도 가운데 담긴 우리의 상황을 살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세상을 엄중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될 때 예수님께서 이미 확보해 놓으신 그 승리를 날마다 경험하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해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시고 또 그 기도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시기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을 구별해서 기도하고 일상에서 기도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승리와 부활을 매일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행복하고 강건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